서귀포 중앙로타에 다니는 모든 분들에게 저 아름다운 목소리를 들려줄 수 있었을 텐데 좀 안타깝습니다. 도대체 돈은 어디다 쓰는 겁니까? 네. 이렇게 자발적인 추모제에다가 이렇게 좀 재정 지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보고 제주 사삼과 강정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달라고 하는데 제 짧은 머리로 그걸 다 정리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그래서 좀 정말 학식 있는 분의 말씀을 제가 조금 이제 곁들이겠습니다. <laughs> 문정현 신부님의 친구이시자 감방 동지라고도 얘기하십니다만 사삼에 대해서 최초로 우리나라에서 학술지를 펴내신 김명식 선생님의 강연을 들은 적이 있는데요. 어제 문화제에도, 아, 전야제에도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신부님과 인사도 나누고 기념 촬영도 하셨는데 아마 함께 사진 찍으신 분도 있을 겁니다. 근데 그분의 말씀에 따르면 사삼이 운동인 이유, 그것은 자주, 자립, 자치, 그것을 바라는 운동이었기 때문에 운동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사삼이 학살인 이유는 미 군정 시절에 레드 아일랜드, 빨갱이의 섬이라고 낙인 찍고 토벌 명령을 내렸기 때문에 그 대리인 역할을 했던 한국 정부가 군대와 경찰과 서부청년단을 동원시켜서 제주도 전역을 불바다로 만들었기 때문에 학살이다. 그러면 항쟁은 뭐냐? 그 폭력에 떨쳐 일어나 투쟁을 벌였습니다. 무장항쟁을 했죠. 그래서 항쟁이다. 그렇게 정리를 간결하고도 쉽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면 왜 강정이 사삼이냐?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 군대 마음대로 부대를 이동시키거나 재편성하거나 기지를 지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오십삼 년 이래로 군사작전 통제권이 미국한테 있어요. 미국의 승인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 해군기지는 적어도 미군이 승인을 했거나 용도의 이유가 있었거나 아니면 지시를 했거나 그렇게 해서 지어진 기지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맞습니까?
사삼을 미군이 제주도를 레드 아일랜드 빨갱이 섬이라고 정의 내리지만 않았으면 그만한 학살이 일어나지 않았을 거죠. 마찬가지로 강정마을을 경찰이 어떻게 대했습니까? 공안사태 발생 지역! 이게 무슨 말이에요? 국가 전복 세력들이 국가를 전복시키기 위해서 뭔가 작당을 하고 있는 지역이라는 거죠. 그렇게 정의를 내려놓으니까 인권 탄압이 그렇게 자심하게 일어난 거 아닙니까? 칠백 명 넘게 잡혀가고 육백 명 넘게 이렇게 재판받고 삼십 명 넘게 구속당, 아, 저 뭐냐, 그 뭐야, 감옥살이를 했습니다. 자발적으로 노역 다, 다녀오신 분까지 합치면 칠십 명 가까운 분들이 아직도 앞으로도 감옥 생활을 해야 됩니다. 어떻습니까? 사삼하고 거의 비슷합니까? 이 해군기지 유치 과정을 보면 자립과 자주와 자치, 마을 공동체의 미래를 마을이 스스로 결정할 수 있도록 해주어야 되는데 국가의 그 누군가 높은 사람이 한번 딱 정하면 국민의 의사는 전혀 무시하고 찬성이다 반대다 일부러 갈라놔서 서로 갈등 일으키고 보상이라는 돈이라는 아주 얄팍한 수단으로 사람들을 그렇게 분열시키고 돈을 받고자 하는 사람들은 돈을 안 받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매도하면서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고소고발을 유도하게 만들어서 경찰이 그것을 기소하게 만들고 그렇게 해서 마을 공동체 파괴해서 진행됐던 사업이 강정 해군기지 사업입니다. 이러니 우리가 강정마을은 사삼이다 이렇게 말을 하게 되는 겁니다. 아까 공소회장님이 구수한, 정말 저도 제주 사람이지만 너무나 너무나 훌륭한 제주도 언어로 속에 있는 말을 다 끄집어 고라신 뒤에 거기서 앞으로 우리 제주도의 미래에 중대한 변화가 있는 말씀을 해주셨죠. 국제관함식을 해군이 올 시월 달에 강정마을에서 진행하려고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제까지 제주도 저 강정 해군기지, 물론 말로는 민군 복합형 관광미항이라고 돼 있습니다. 처음에 해군이 순수하게 해군기지로 지으려고 했던 것을 강정마을이 가열차게 거부하면서 투쟁하니까 이명박 정부에 이르러서 명칭을 슬그머니 민군 복합형 관광미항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다가 박근혜 정부 들어서 공식적으로 명칭을 그렇게 정했습니다. 그 말은 뭐냐? 제주도 공무원들이 우리한테 와서 하기를 강정마을이 잘 싸워줬기 때문에 그래도 제주도 경제에 이바지되는 관광미항이 강정에 들어서주다게 아이고 강정마을 잘 싸웠구나 고맙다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아, 물론 그것도 투쟁의 조그마한 성과일 수는 있겠죠. 우리가 원하지, 원했든 원하지 않았든 그런 시설이 지금 강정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런데 미 태평양 사령관 해리 해리슨이 뭐라고 했습니까? 미국의 최첨단 구축함, 이지스함, 스텔스함이라고 불리는 줌월트를 제주 해군기지에 보내고 싶다 라고 발언을 했었죠. 그랬더니 우리가 발칵 뒤집어져서 안 된다. 하지만 우리 의사에 관계없이 작년에도 벌써 열 차례 가까이나 외국 군함들이 들어왔고 거기에 꼭 끼어서 같이 들어오는 외국 군함 중에 하나는 미국 군함이에요. 뭐 중간에 호주도 끼어 있고 캐나다도 끼어 있겠지만 반드시 미국이 끼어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제주 남방해상에서 왠지 모를 훈련들을 계속 해왔어요. 그래도 해군기지 건설되는 기간 동안만큼은 이게 명분이 좀 좋아야 되니까 인도적인 훈련을 하겠다 해서 수색 구조 훈련, 탐색 구조 훈련을 했었어요. 탐색 구조 훈련을 해서 조난당하는 해상사고에 대해서 대비하겠다. 그렇기 때문에 인도적인 훈련이다. 이를 위해서는 남부 탐색 구조대가 필요하다. 그래서 공군기지가 필요하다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게 제이공항이라는 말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만. 근데 해군기지가 완성되고 나니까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이제는 그렇게 해, 훈련 안 합니다. 인도적인 훈련 안 해요. 완전히 군사적인 훈련합니다. 잠수함에, 잠수함을 탐지하고 추적하는 훈련, 중국에서 발사하는 대륙간 탄도탄을 추적하고 요격하는 훈련하고 있어요. 그러면 탐색구조대 공군이 필요합니까? 아니면 공격 성능을 갖춘 공군기지가 필요합니까?
자기네는 이제 탐색구조 훈련 안 하고 잠수함을 탐색하고 미사일을 요격하는 훈련하는데 탐색구조대가 필요해요? 말이 안 되죠. 성질에 따라서 필요한 군사기지도 달라지는 법입니다. 더더구나 내년도 관함식에는 항공모함과 이지스함과 핵잠수함이 동시에 들어오기로 돼 있어요. 그렇게 계획돼 있습니다. 해군이 보, 보여준 자료에 돼 있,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 놓고는 러시아도 초빙하고 중국도 불러들여서 함께 행사를 하니 이 동북아 해양의 평화를 증진하는 행사가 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정부 승인을 받았더라고요. 물론 러시아도 중국도 함께 서로가 싸우지 않고 이렇게 지낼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걸 핑계로 해서 미국은 항공모함 이 제주 해군기지에 들어온다는 겁니다. 미 태평양, 아, 미 태평양 사령부가 아니라 그 주한미군 태평, 아, 주한미군 해, 주한미 해군 사령부 진, 진해에 있습니다만은 주한미 해군 사령부의 작전 참모인 서치타 중령이라는 사람이 낸 보고서가 있어요. 연구 보고서인데 센카쿠 열도 아니면 대만 사태 아니면 람사군도에서 통행의 자유를, 항행의 자유를 가지고 중국과 부딪힐 경우에 군사적인 충돌이 일어날 경우에 중국의 주력 함대는 북해 함대입니다. 어, 항공모함도 거기 포함되어 있죠. 북해 함대가 남하하는 것을 저지할 수 있는 곳이 제주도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한국의 필요성보다는 미군의 필요성을 강조하면서 반드시 제주에 지어지는 해군기지는 미국이 사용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도민들이 반발하지 않도록 처음에는 봉사활동 하듯이 가라. 한번 가되 이박 삼일 이상 넘기지 않고 중국이 자극되지 않도록 아주 작은 배를 보내기 시작해라. 그러다가 최종적으로는 항공모함이 들어가는데 시기와 방법을 잘 고려해서 결정해야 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게 관함식이에요. 저희들이 보기에는.
한 번 들어오고 나면, 그래서 관함식에 참석한 도민들 배 한번 태워주고 뭐 음식 한번 먹여주고 으쌰으쌰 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항공모함 들어오는 거 신의 멋대로가 되는 거죠. 핵잠수함 들어오는 거 한 번 들어왔으니까 앞으로는 계속 들어오는 겁니다. 거기다가 줌월트가 배치되든 어찌되든 이렇게 돼, 돼갈 거예요. 거기다가 항공모함이 한 번 들어왔으니 우리한테 오히려 요구할 거예요. 거꾸로 제주도에다가 야, 항공모함 이제 한 번씩 기항할 건데 우리 기항할 때마다 비행기 내려놔야 돼. 어디 공, 저 공항 하나 빌려, 빌려줘. 아니면 지어놔. 이렇게 공식적으로 요구하기 시작할 겁니다. 대놓고 할 거예요. 그게 성산에 지어지고 있는 제이 공항이 그 역할을 할 것이라는 건 누가 생각해도 누가 들어도 뻔한 얘기가 될 겁니다. 제주 사삼 김명식 선생님에 의하면 재작년에 시작됐던 촛불혁명의 근원은 제주 사삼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왜냐? 학식자뿐만 아니라 운동가뿐만 아니라 부지런히 양민들도 제주도가 살기 좋은 자치구역으로, 자립구역으로, 자주구역으로 만들어 보겠다고 운동해서 삼일절날 그렇게 단선 반대 통일국가를 원하는 그런 운동 차원으로 일어났지 않았습니까? 그것이 뭐 한자 몰랐다고 그 당시 한글 몰랐다고 촌할망이라고 해서 안 나간 거 아니고 촛불 때 아들, 딸, 어린아이 안고 함께 광장에 나오셨던 분들, 내 아이가 보다 살기 좋은 나라에서 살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광장에 나왔듯이 사삼이 그랬다는 거예요. 이제 제주도가 또다시 미국의 군사 종속지가 돼가고 있습니다. 바로 이때 제주도민들이 해야 될 일 무엇이겠습니까? 간곡히 호소하건대 이 제주도가 진정한 평화의 섬이 되도록 군사기지가 아닌 군사력으로 지켜지지 않는 평화, 정말 평화로서 지켜지는 평화의 섬, 그 제주도를 만드는 길에 도민 여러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 가지.